역사의 흔적을 찾는 유월 일일 투데이. 천이백삼십일 년 한국 삼별초 대몽고 항쟁 시작. 몽고와의 전쟁은 끝났지만 당시 고려의 무인 정권과 연결되어 있던 삼별초가 배중손 등의 지휘로 강화해서 대몽고 항쟁에 깃발을 걸고 봉기하였습니다. 원래 삼별초는 고종 때 최우가 설치했는데 권신의 수족이 되어 그 정치 권력과 깊이 유착되어 있었습니다. 삼별초는 독자적으로 정부를 세우고 개성정부와 몽고에 대항하여 싸우다 천이백칠십삼 년 고려와 몽고 연합군의 공격을 받아 전멸하였습니다. 천칠백사십 년 프랑스 사드 출생. 생애 삼분의 일을 감옥에서 보내고 마지막 순간도 정신병원에서 맞아야 했던 사드. 현실에서 수많은 추문을 일으켜 프랑스 혁명을 감옥에서 지켜봐야 했던 그는 감옥에서 무료함을 달래기 위해 성애를 사실적으로 묘사한 소설과 희곡을 썼습니다. 그가 바스티유 감옥에서 쓴 소돔의 백이십 일에는 다양한 성적 도착 행위를 그림처럼 생생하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미국 헬렌 켈러 사망. 시각과 청각을 모두 잃은 장애를 딛고 정상인보다 왕성한 지적 활동을 보여준 헬렌 켈러가 팔십칠 세 일기로 사망했습니다. 미국 앨라배마주의 터스컴비아에서 태어난 켈러는 생후 십구 개월의 열병을 앓고 시각과 청각을 잃었습니다. 일곱 살 때부터 가정교사 설리번에게 교육을 받고 천구백 년 하버드대에 입학해 천구백사 년 세계 최초로 대학 교육을 받은 맹농아자로서 졸업했습니다. 그녀의 노력과 정신력은 전 세계 장애인들에게 희망을 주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 한국 네트워크 한국서도 인터넷 시대 개막. 공통된 주소 체계와 통신 프로토콜에 기반을 두고 컴퓨터를 연결시킨 연결망인 인터넷에 오늘부터 우리나라도 접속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랜 등 소규모 통신망을 상호 접속하는 형태에서 점차 발전하여 현재는 전 세계를 망라하는 거대한 통신망의 집합체가 됐습니다. 인터넷으로 인해 본격적인 정보화 시대가 열림은 물론 일상생활에도 엄청난 변화가 몰려왔습니다.
유월 일일 토픽. 인터넷. 인터넷이란 전 세계의 컴퓨터가 서로 연결되어 하나의 망을 이루고 있는 것으로, 일반적으로 인터넷은 미국에서 군사용 목적으로 여섯 대의 컴퓨터를 연결한 천구백육십구 년의 알파넷을 시초로 봅니다. 이후 기술의 발전으로 알파넷이 확장되어 알파넷과 접속하는 새로운 통신망들이 속속 등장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 대표적인 통신망이 미국 국립과학재단의 엔에스에프넷이 티씨피 아이피라는 표준 통신규약을 사용하여 전 세계의 컴퓨터 통신망이 오류 없는 정보의 교환을 가능하게 하였습니다.
오늘날의 인터넷이 발전하게 된 계기는 월드 와이드 웹이라는 새로운 통신 규약의 출현으로 인터넷상에서 그래픽을 구현할 수 있게 되면서 인터넷이 정보통신산업의 핵심으로 부상하게 되는 발판을 마련하게 되면서부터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경까지만 해도 우리나라의 인터넷 사용자는 십삼만 명 정도였고 인터넷은 순수한 자료의 창고 역할뿐 전자상거래 등은 이론만으로 존재하였습니다. 인터넷의 폭발적 발전은 천구백구십육 년경부터 고품질 메모리 반도체와 씨피유 등의 컴퓨터 부품의 대량 생산과 가격 인하로 미국을 중심으로 컴퓨터 보급이 급속히 늘고 네트워크 관련 기술 발전 등으로 인터넷을 상업적으로 활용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제 더 이상 인터넷이 이십일 세기 정보산업사회에서 모든 매체를 통합하는 구심점이 될 것을 의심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이제 인터넷으로의 매체의 통폐합은 불가피해 보입니다. 인터넷은 양방향이 가능하다는 장점 때문에 앞으로 방송이나 타 매체를 흡수할 전망입니다. 미국에서는 이천 년 세계 최대의 미디어 그룹인 타임워너가 적자 상태인 인터넷 포탈 에이오엘과 합병을 발표하였습니다. 예전 같으면 타임워너가 인수 주체가 되겠지만 시장 가치는 적자인 에이오엘이 천육백억 달러인 반면 타임워너는 팔백삼십억 달러로 평가되었습니다. 유월 일일 이슈. 인터넷 실명제가 사이버 폭력 등의 문제를 해결하는 적절한 방법인가? 인터넷 실명제는 현재 일부 시행 중입니다. 공직선거법 제팔십이 조 이후 인터넷 언론사 게시판 대화방 등의 실명 확인에 의거 인터넷 언론사 게시판에 선거와 관련된 글을 쓰려면 반드시 실명 확인 절차를 거치도록 강제하고 있습니다. 이에 불복종한 경우 과태료를 부과하고 있으며 정치권에서는 더욱 강력한 실명제를 위해 법 제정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이른바 온라인 서비스 제공자의 실명 확인 및 책임 제한 등에 관한 법률인데, 이 법의 목적은 일정한 범위의 정보통신망에서 이용자로 하여금 실명을 사용하게 해 이용자의 책임의식을 고양하고 온라인 서비스 제공자에게는 자율적인 규제를 하게 함과 동시에 그에 따른 책임을 제한함으로써 개인의 권리를 보호하고 정보통신망이 건전한 의견 교환의 장이 되도록 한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